짠 짜라잔 짜라잔 짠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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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 사쿠라 5톤인 줄 아셨죠? 3.5톤입니다. 만 3.5톤. 만 TGL 모델의 총중량 10톤 그리고 190마력. 놀랍게도 이 차량은 만 3.5톤 모델입니다. 5톤 아니에요. 크기만 보시고 5톤이라고 생각하시면 경기도 오산입니다. 또 오늘도 열심히 일하다가 우리 구독자분하고 연락이 닿아가지고 차 구경하게 됐습니다. 만 3.5톤 정말 구경해보고 싶었거든요. 제가 공항에서, 인천공항에서 지나가면서만 봤었어요. 근데 그때는 3.5톤 차량인지 모르고, 왜냐면 캐빈만 보면 5톤이랑 똑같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5톤 차인 줄 알고 타이어는 왜 작은 걸 끼워놨지? 타이어를 왜 저렇게 작은 걸 끼워놨을까? 이 생각을 했던 차량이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 3.5톤 차였어. 3.5톤 다른 회사 차량들은 어떤 게 있습니까? 이스즈 엘프, 마이티, 타타 대우에도 있나요? 아무튼 우리가 3.5톤이라 그러면 제일 먼저 떠올리는 차 마이티잖아요. 마이티 어떻게 생겼는지 아시죠? 비슷하겠지. 현대 마이티나 만 3.5톤이나 차량 길이는 비슷하니까 어차피 적재 공간은 크게 다르지 않잖아요. 그래서 얼핏 보면 비슷한 느낌은 드시겠죠. 저도 그러니까. 하지만 세세히 살펴보면 어쩌면 정말 급이 다르다고도 볼 수 있는 그 만 3.5톤입니다. 저도 구경해보고 싶었고 형님들도 한번쯤 기회가 된다면 구경해보고 싶으셨을 거니까 한번 촬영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처음부터 일단 크기부터 한번 보십시오. 제 차 볼보 FE350, 이거는 준대형급이죠. 중형 트럭이긴 하지만 내세우는 건 준대형이잖아요. 제 차 크기랑 만 3.5톤 TGL 10.190 크기만 해도 <laughs> 크게 차이 안 나요. 물론 톤수의 차이가 있으니까 실제로 보신다면 그 차이를 느끼시겠지만 3.5톤이고 제 차는 등록 증상이지만 어쨌든 9.5톤이잖아요. 6톤이나 차이가 나는 건데 외관은 크게 차이를 못 느낍니다. 그냥 높이만 좀 차이 날 뿐입니다. 그게 왜 그러냐? 타이어 크기가 달라서 그래. 제 차는 완전 뚱뚱한 타이어, 만 TGL 3.5톤은 호리호리하고 날씬한 타이어. 이 타이어 크기 차이 때문에 높이가 좀 차이가 나지 실제 공간은 이따가 확인을 시켜 드릴 거지만 스포하지 않겠습니다. 이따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십시오. 차량 디자인은 제가 보기에는 3.5톤이나 25톤 대형급이나 크게 차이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패밀리 거시기를 하겠죠. 특히 5톤하고는 뭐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크기만 미세하게 다르겠죠. 다른 만트럭 특징처럼 전면 유리 굉장히 넓고요. 이거 그리고 이거 안전사양들이잖아요. 긴급제동장치랑 차로 이탈 방지 시스템. 사실 탈 3.5톤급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냥 5톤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메가트럭보다 더 커요. 그냥 타이어만 작은 거야. 타이어가 작아서 차체가 낮아져서 뭔가 좀 왜소해 보이는 거지, 타이어만 적어도 메가트럭급 그 정도만 끼워놔도 그냥 5톤 차야 이거는. 마력도 190마력이잖아요. 지금 메가트럭이 많이 개선돼가지고 280마력이 나오는 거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메가트럭 250마력 아니었나요? 60마력이면 김진동 하나 차이일 뿐인 건데, 이 차하고 메가트럭 조금 구형 둘의 힘 차이는 김진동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에이, 에이.
근데 타이어는 좀 큰 거 끼워주지. 이거 사이즈가 235에 75R. 이거는 뭐냐면 김진동이 220짜리 신발을 신고 있는 것 같은, 220은 너무 작으니까 230, 김진동이 230짜리 사이즈의 신발을 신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니야.
어차피 탈 3.5톤 할 것 같았으면 신발도 짱 큰 걸로 좀 해주지. 봐요, 이런 건 다 돼 있잖아요. ECAS, Electronic Cont Air Suspension. 이거 뭔지 아시죠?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 저는 알고 있습니다. 형님들은 모르셨죠? 이제 아시면 돼요. ECAS. 눈으로 확인해 봐야죠. 뒤축이 에어 서스펜션. 근데 그게 전자식이라는 거지. 압축. 앞에는 당연히 판스프링. 이건 어쩔 수 없죠. 한 장이네? 판스프링이 한 장이요? 뭐 어차피 제 차도 두 장이니까 뭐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되니까 해놨겠지, 우리 똑똑한 독일 양반들이. 자, 아무튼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 그냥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이 아닙니다. 전자식이에요. 그게 무슨 차이 있는지는 우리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3.5톤의 에어 서스펜션, 뭔가 좀 획기적이다 라는 느낌이 드는데, 5톤 차가 18팔레트를 싣는 세상인데 3.5톤의 에어 서스펜션이 있다고 해서 뭐 그렇게 이상한 건 없겠죠. <laughs> 그래도 아직 3.5톤의 가변축은 그렇게 상용화되지 않았습니다. 단축이죠. 근데 뭐 요즘 시골 같은 데 가면 3.5톤 차, 2.5톤 차, 심지어는 1톤 차에도 가변축이 있는 차들이 있더라고요. 시골이나 산골 이런 데서 뭐 다 필요로 하니까 그렇게 달았겠죠. 그리고 물론 허가가 나니까 설치를 하셨겠죠. 제 생각에는 아마 멀지 않아 우리 공도에서도 가변축을 단 3.5톤 차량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레 생각해 봅니다. 아, 이 적재함 거시기들이 스댕이네요, 스댕. 스댕이 아니고 스테인리스. 녹이 슬지 않고 반짝반짝한 스테인리스. 아무튼 고급지고 이쁜 스댕. 이건 어차피 특장이니까 만트럭과는 상관없으니까 대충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좀 부럽다. 가볍고 좋잖아요. 그리고 요즘 들어 제가 잘 살펴보는 안전바, 후방 안전바. 이건 잘 안 떨어지겠죠? <laughs> 잘 붙어 있겠지? 아, 용접까지 돼 있네. 튼튼하게 용접까지 돼 있습니다. 잘 안 떨어지겠네요. 그리고 이거 바 색깔이 블랙이라서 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네요. 제가 요즘 이걸 왜 자꾸 살펴보냐 하면, 제 차, 거지 같은 제 차가 아니지, 차는 좋아요. 사랑하는 제 차의 거지 같은 안전바는 물론 이게 튼튼하고는 좋아요. 근데 여기 <laughs> 그 반사판이 달려 있었잖아요. 그게 자꾸 떨어져, 자꾸 떨어져. 그래서 그냥 떼다 버리고 스티커 붙여놨거든요. 이건 이제 절대 떨어질 일이 없지. 그래서 그 뒤로 다른 차들은, 특히 다른 수입차들은 반사판이 어떻게 붙어 있을까 눈여겨봤거든요. 가장 잘 보였던 차가 만차, 만5톤. 만차가 왜 눈에 들어왔냐? 일단 이게 블랙이라서 이쁘잖아. 동그라미인데 블랙이야. 그리고 이 반사판이 잘 붙어있어. 그러니까 자꾸 눈에 띄더라고요. 괜히 부럽기도 하고. 우리 볼보 선생님들 반사판 좀 튼튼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다 좋아요, 볼보 좋은데 이런 거 이거 튼튼하게 만들 수 있잖아요. 리벳 이상한 거 박아놔가지고 이렇게 툭 쳐버리면 떨어지게 그렇게. 사장님이 소중한 시간 내주셨는데 얼른 촬영해야지. 제 불평 불만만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오, 요것도 왠지 이쁘다. 요거 사이드 가드, 요것도 이쁘네요. 블랙. 요거 은근히 깔끔하고 이쁘네요. 여기 보니까 만이라고 딱 붙어 있어요. 순정인 것 같은데 블랙 색상으로 널찍하게 깔끔하고 이쁘게 잘 돼 있네요. 아, 저는 요런 디테일이 너무 좋아요. 이쁘잖아, 깔끔하고. 물론 제 차도 이쁘고 깔끔합니다. 하지만 이건 사제라는 거. 그리고 아, 요런 포인트들 스댕으로 돼 있는 거 너무 좋다. 아, 요것도 스댕이었으면 참 좋았을 건데. 아, 적재함 길이 궁금하시죠? 적재함 길이. 요즘 3.5톤 차들의 적재함 길이는 얼마나 나올까? 싹 지나가 볼게요. 이게 길이가 얼마나 될까? 감이 오십니까? 짠. 우리 사장님 차 같은 경우에는 8팔레트가 적재된다고 하세요. 8팔레트, 3.5톤 차에 8팔레트. 보통 우리가 기준을 삼을 때 5톤 차 10팔레트, 3.5톤 차 4팔레트 또는 6팔레트, 그리고 11톤 차 뭐 16팔레트, 이런 식으로 기준을 삼잖아요. 하지만 그 기준도 이제 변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3.5톤 차 8팔레트. 놀라우시죠? 하지만 5톤 차 18팔레트도 있는. 계속 놀라기에는 세상은 더 빨리, 그거보다 더 빨리 변화되고 있으니까 놀랍지 않은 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뭔가 유행에 뒤처지지 않는 느낌. <clears throat> 더 놀라운 건 우리 사장님 차는 그냥 노멀한 모델이라는 거죠. 사장님 차보다 더 길게 뽑을 수 있습니다. 무려 10팔레트, 3.5톤 차에 10팔레트, 5톤 차 단발이가 웬 말이냐. 3.5톤 차도 10팔레트를 실을 수 있는데, 근데 요즘 마이티도 10팔레트 차 나온다고 해요. 우리 사장님 차 같은 경우에는 이 축간거리가 4500, 4600, 뭐 아무튼 그 정도 되고요. 10팔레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축간거리가 4800이 넘는 4850가량 되는 더 긴 차죠. 그러니까 특장을 10팔레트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장점일까요? 단점일까요? 이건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거니까 크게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부피짐이만 한다면 그건 분명한 장점이죠. 사장님 차는 축간거리 4500, 적재공간 KPP 기준 8팔레트, 그리고 축간거리를 4850짜리로 하면 KPP 기준 10팔레트까지 적재할 수 있다는 것. 이제 슬슬 내부를 구경하러 갈까요? 혹시 형님들 저한테 뭔가 굉장한 리뷰를 바라셨던 건 아니시죠? <laughs> 잘못 똥멍청이가 하는 리뷰는 뭐 형님들 익히 보셨기 때문에 뭐 크게 기대 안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외관에서 제가 놓친 거 없죠? 데칼, 만, 사자, 어흥. 그리고 사이드미러인데 제 차는 크게 다를 게 없네요. 아니요, 뭐 이 정도면 똑같다고 봐야죠. 제가 봤을 때는 3.5톤 만 TGL 3.5톤 모델이 정상이에요. 그리고 볼보 FE350이 좀 좋은 걸로 해주지. 요즘 뭐 유행하는 유럽식 이런 거 있잖아요. 일체형 커버 이런 걸로 좀 해줬으면. 이거 공구통이잖아요. 자, 이제 어쩌면 형님들이 제일 궁금하실 내부, 우리 만 TGL 3.5톤 모델, 저는 아까 살짝 봤거든요. 볼보 FE350보다 더 넓습니다. 자, 가볍게 가볍게. 어우, 문짝도 묵직하네. 절대 제가 힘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문짝이 묵직한 겁니다. 계단도 두 칸인데다가 여기는 신발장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신발장 커버를 달아 놓으셨거든요. 그럼 요거를 신발장으로 활용할 수 있죠. 이거 은근히 유용해요. 비 올 때만 조심하면. 비 올 때는 물이 다 들어오기 때문에. 자, 이제 올라가 볼까요? 어떠십니까? 느껴지십니까? 이 광활한 대지, 이 넓은 공간이 느껴지십니까? 엄청 넓어요. 진짜 완전 짱 넓어요. 진짜 완전 장난 아님. 엄청 넓어요. 메가트럭에 비할 게 아닙니다. 제 차보다도 훨씬 넓어요. 볼보 FE보다도 훨씬 넓습니다. 진짜 넓어요. <laughs> 진짜 넓어요. 높고 넓어요. 아, 문짝이.
참 튼튼하네. 이야. <laughs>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사자 나옵니다. 어흥 사자. 후. 예전에 제가 15,000톤 계기판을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 그때 물론 살짝 봤지만 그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얘 왜 이러냐? 혹시 얘들 지금 저를 반기지 않는 걸까요? 오디오 끄는 거 어디 있지? 지들 주인 아니고 다른 사람이 지금 앉았다고 텃세 부리는 것 같은데, 나 금방 갈 테니까 잠깐만 참아줘. 나 금방 갈게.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오, 엔진 소리 짱 좋아. 이 엔진 소리 밖에서 한번 들어봐야 돼. 들리네. 엔진 소리 완전 좋은데요? 저는 제 차 볼보 FE 제 차 엔진 소리도 엄청 좋아해요. 근데 이것도 괜찮은데? 짱 부드럽다. 아, 물론 제 느낌입니다. 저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뭐 어떤 건지는 잘 몰라요. 그냥 좋다라는 느낌이 드는 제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후! 제가 지금 시트를 밟고 올라와 있잖아요. 제 키가 굉장히 큼에도 거주성이 상당히 좋아요. 제 컨테이너 하우스만큼 거주성이 좋은 겁니다. 침대에 이제 올라가 볼게요. 우리 trucker들에게 차숙은 거의 숙명과도 같은 거기 때문에 차숙과 기둘기, 이거는 거의 숙명입니다, trucker들에게. 푹신푹신해. 아, 전기장판을 깔아 놓으셨네. 요건 싸젠 것 같은데, 야, 이거 화물차용 전기장판을 깔아 놓으셨네요. 겨울엔 추우니까. 어우, 넓어 넓어. 편해 편해. 길어 길어. 오, 오. 퀸 사이즈 아닙니까? 이거 퀸 사이즈? 탈 3.5톤이다. 그냥 등록증상 3.5톤이지 작정하고 뭐 그냥. <laughs> 사실 만 TGL 3.5톤 모델이 출시된 지는 꽤 됐죠. 1년 가까이 되지 않았나요? 그래서 제가 약간 뒷북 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지만, 어쨌든 저는 지금 이 차량의 실내를 처음 본 거기 때문에 호들갑 좀 떨겠습니다. 형님들 죄송합니다. 그런데 형님들도 실제로 들어와 보시면 저랑 비슷하실 것 같아요. trucker가 아니신 분들은 트럭이 다 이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살짝 배제해 놓더라도 우리 trucker 형님들은, 현업에 계신 형님들은 각 톤수마다의 어느 정도 우리가 예상하는 실내 공간이 있잖아요. 이거는 그 예상을 뛰어넘은 정도가 아니라 제 차보다 넓다니까요. 이게 무슨 일이고. 제 기준으로 마감도 아주 훌륭합니다. 이 정도면 볼보보다 더 좋아요. 볼보 FL, FE 마감 아시잖아요. <laughs> 실내 마감. 아, 그런데 제가 다른 차, 다른 사장님들 차 구경할 때마다 자꾸 제 차랑 비교하고 제 차를 자꾸 까내리는 것 같고 약간 그런 경향이 비춰지는데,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가 아니고 그건 사실이에요. <laughs> 안 좋은 건 얘기해야지 그대로. 다만 그런 것들은 사실이지만 저는 제 차를 굉장히 만족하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넘쳐나는 토크, 미칠듯이 뿌려대는 기름, 놀라운 안전성, 그리고 내구성, 제가 사랑하는 볼보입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만트럭도 좋네요. 물론 실제로 운행해보고 일하면서 나하고 궁합이 맞는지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 AS. 수입차는 이런 거 정말 신경 써야 되잖아요. 이런 것들은 다 겪어봐야 아는 것들이지만 딱 구경만 했을 때는 매우 훌륭하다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 <laughs> 가격도 사실 훌륭합니다. 특장 제외하고 차량가가 8,800만원이라고 하시거든요. 그러면 매우 놀라운 수준이죠. 왜냐하면 마이티 모델과 대략 3천만원 가량 차이가 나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거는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 아니라 꼭 참고해야 하는, 그럼에도 내가 그 몇천만원을 더 투자해서라도 만트럭 만 TGL 3.5톤 모델을 선택해야 되는 이유가 있으시다면 충분히 매력이 있겠죠. 지금 내부에서 촬영하다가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카메라 그냥 꺼졌어요. 배터리를 교환하고 왔습니다. 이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리던 게 차 가격 8,800만원 특장 제외하고, 그럼 특장까지 한다면 할인 받고 뭐 이렇게 하면 뭐 한 1억 가량 되지 않을까 싶어요. 3.5톤 wing body 모델을 1억 내외. 사실 이 부분은 호불호가 딱 갈리실 것 같아요. 국산차하고 대략 3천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니까, 그럼에도 나는 만 TGL 3.5톤 이 차량의 장점들이 있으니까 구매를 할 거야 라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고, 아니야 나는 3.5톤이 다 거기서 거기지 마이티가 좋아, 국산차가 짱이야 라고 생각을 하시고, 더군다나 가격도 그 정도 차이가 나는데 라고 생각하시고 국산을 구매하실 수도 있겠죠. 이건 사장님들의 취향 차이시니까 제가 어떻다 얘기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3.5톤 차가 다 거기서 거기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이건 탈 3.5톤급입니다. 총중량 10톤까지는 너끈하게 버티는 프레임, 그리고 190마력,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 쉬운 말 없나? 제 발음이 안 좋아서 그런 거겠죠? 디스크 브레이크, 광활한 실내 공간, 편의성, 긴급 제동 장치와 차로 이탈 방지 시스템을 적용한 안전 사양들, 훌륭한 부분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게 3천만 원어치의 값어치를 하는가, 그거는 형님들이 판단하셔야 되겠죠. 자, 오늘도 우리 사장님, 우리 형님 덕분에 제가 또 구경해보고 싶었던 만 TGL 3.5톤 모델 덕분에 구경 너무 잘했습니다. 제가 말도 잘 못하는 데다가 차에 대해서 아는 것도 없고 늘 영상은 허접하기 짝이 없어가지고 형님들이 영상 보시면서 얼마나 만족하셨는지, 또 제가 실제로 구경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형님들도 느끼실 수 있었을지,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는 게 아니고 아마 그렇게 안 되셨을 것 같아서 조금 아쉽고 죄송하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은 구경거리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형님들 항상 안전운행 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빵하고 엿하고 또 안에 다른 선물도 있거든요. 건빵하고 엿은 저도 구독자분한테 받은 거 좀 나눠서 한 거고, 사장님 혹시 스티커 필요하십니까? <laughs> 감사합니다.